그 질문 진짜 많이 해요. 어, 저 뻣뻣해서. 맞아, 맞아.
고정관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남성분들은 일 회를 무료 체험하는 걸 어떻게.
네. 갑자기?
아까
<laughs> 오퓨, 오퓨. 안녕하세요. 오퓨필라테스 원장 도가영입니다.
부원장 황준서입니다.
강사 장영훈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저희가 모이게 된 이유는 필라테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모아서 큐앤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필라테스와 요가의 차이점 먼저 얘기해 주세요.
요가는 사실 운동이자 수련에 가깝다 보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동 범위를 초월해서 뭔가 난이도가 높은 동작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사실 필라테스는 저거 어떻게 하지? 라기보다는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요가는 완전 좀 가동 범위 위주, 좀 스트레칭 위주의 운동이라면 좀 필라테스는 어느 정도 힘도 쓰고 유연성도 늘릴 수 있고 힘과 가동성을 합친 운동이라고 굳이 표현하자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필요해요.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미 유연한 사람은 더 유연하게 이렇게는 하지 않고 파워가 없다 그러면은 파워를 키우고, 유연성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유연성을 키우게 하고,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 그럼 밸런스를 좀 잡아주게 하고, 나머지는 다 할 수 있는데 스스로 컨트롤이 안 된다 그럼 컨트롤을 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화롭게 전체를 다 쓰게 하게끔 하는 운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연성이 없는 사람이 해도 되는가?
그 질문 진짜 많이 해요. 상담할 때도 어, 저 뻣뻣해서. 그 뻣뻣한 이유를 찾아야 되거든요. 뻣뻣한 이유가 고관절이 좌우가 안 맞아서 골반이 틀어져서일 수도 있고, 그냥 진짜로 뻣뻣할 수도 있고, 코어 힘이 약해서 그렇게 안 내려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고 하는 게 필라테스라서, 이미 유연하고 뭐 이렇게 되면 굳이 할 필요가 없겠지만 그런 이유를 찾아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뻣뻣하니까 해야 되죠, 오히려.
어. 맞아, 맞아.
고정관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룹 수업으로 하는 게 좋은지, 개인 일 대일 필라테스가 좋은지.
내가 아픈 곳은 크게 없는데 필라테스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저는 그룹으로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 개인을 먼저 경험을 하고 그룹을 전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이유가 이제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진짜 본질까지 느끼려면 그거를 찾는 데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저도 개인으로 필라테스를 처음 접했고, 아 이게 필라테스구나 라고 느낄 때까지가 진짜 몇 개월이 걸렸는데, 이제 근육들을 어떻게 쓰는지 좀 안 다음에 그룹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도 영훈쌤 얘기에 되게 동의하는 게, 저도 딱히 처음에 시작할 때 막 엄청 아프다 이런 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통증을 못 느끼는 분들이 몸을 보상으로 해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제대로 못 쓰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안 아픈 분들도.
그래서 아프지 않은 분들도 좀 제대로 쓰게 하기 위해서는 개인 수업을 받고 아, 어느 정도 쓸 수 있겠다 하면 그때 이제 그룹 수업을 받는 게, 근데 아무래도 개인 수업을 받아보면 그룹 수업 할 때 되게 재미가 없거든요. <laughs> 그룹 하기가 되게 싫어요. 왜냐면은 나의 패턴에 맞춰서 이렇게 쭉쭉쭉 나가는 수업이 알차지는 게 있는데 그룹을 하면은 내가 못, 아예 못 따라가거나 너무 루즈해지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개인 수업을 받아보면 그룹으로 돌아가기가 좀 힘들긴 해요.
비용적인 문제도 같이, 그냥 만약에 딱 정리하면 내가 돈이 좀 여유가 있어 이러면 개인, 아 개인 하기에 좀 돈이 부족해 하면 그룹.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어, 그룹.
이라도 어, 안 하는 것보단 낫다.
어.
<laughs>
이 선생님이 진짜 괜찮은 선생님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계속 좀 발전하는 사람? 뭐 에스엔에스나 그런 곳으로 이 사람이 공부를 하는지 뭐 그런 부분들을 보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사실상 회원, 일반 회원이 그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없으니까.
그런 댓글을 봤어요. 척추가 몇 개인가? 막 약간 이런 질문을 하라고.
아, 해부학, 해부를 하기에 대한 문제를.
해부학에 대한 기초 지식이 있는지 없는지를
예.
인체 뼈가 몇 개인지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어, 어, 약간
선생님들 긴장해야겠다.
어.
저는 강사들 교육도 하잖아요. 그럼 저는 이 강사가 얼마나 알고 있나를 판단하기 위해서 회전근개를 물어봐요. <laughs> 회전근개 네 개가 있어요. 네 개라고도 처음에 말 안 하긴 하지. 어, 몇 개가 있는지, 뭔지, 그것까지 안다. 그러면 오. 근데 거기서 더 깊이 들어가죠.
그 네 개 뭔지 알려줘요.
뭐게요?
어, 대답해.
대답 못하면 망한, 대답 못하면 망한다.
<laughs> 갑자기 얼굴 빨개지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왜냐면은 이제 회전근개를 안다고 해서 무조건 뭐 재활을 다 안다 이렇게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지만, 회전근개를 <laughs> 모르는데 재활을 안다, 반대로는 아예 안 되거든요. 회전근개 뭐가 있어요? 극상근, 극하근, 뭐 견갑하근, 소원근 이렇게 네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척추뼈보다 훨씬 더 어려운 단계긴 해요. <laughs> 어, 그래도 기본 중에 하나니까. 어. 영호쌤이 모르진 않을 거야, 그치?
알죠?
어.
필라테스 남자도 해도 되나요?
남자가 만들었는데요? <laughs>
<laughs> 조셉 필라테스라는 사람이 만든 운동이 필라테스거든요. 그 조셉 필라테스라는 분이 남자분이고, 남자분들이 당연히 해야 될 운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필라테스를 이제 하기 전에는 몸이 아팠어요. 웨이트를 하는데. 그냥, 그냥 성장통이겠지. 하면 할수록 뭔가 발전은 더뎌지고, 그때 제가 필라테스를 딱 했었거든요. 하면 할수록 가동성도 너무 좋아지고 아픈데도 크게 안 생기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웨이트도 더 잘 되기 때문에 저는 꼭 남성분들이 꼭 필라테스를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어 저거 여자들만 하는 거 아니냐, 뭐 스트레칭만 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일단 강도 자체도 좀 제대로 하면 엄청 힘들고 부상 없이 운동하는 거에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운동을 그만두고 정체기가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잦은 부상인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필라테스가 진짜 좋은 운동.
아니, 진짜 그냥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다가 필라테스 영상을 남자가 하는 걸 한번 보고 와보세요. 와, 엄청나게 남자다운 운동이다라는 거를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요.
근육 많은 분들이 체험하고 그런 거 말고 그냥 제대로 필라테스 하는 사람이 하는 걸 보는 게 중요해요.
음.
필라테스 뭐 그거 스트레칭 아니야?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게 운동이 되는 거 맞나요?
그냥 땀 이제 일 분 만에 터트리게 할 수 있어요.
오자마자 수건 가지러 가시는데 우리는.
항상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다 틀어져 있는데, 선생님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laughs> 에어컨 켜져 있나요?
그냥 매체를 통해서만 너무 바, 필라테스를 봐왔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지.
연예인들이 우아하게 막 찢고 저게 뭐야?
어, 어.
저거 땀나?
그래서 그러지.
이렇게만 생각하니까 안 해봐서.
해봤는데도 좀 별로 모르겠는데 하신 분들은 제대로 한 필라테스는 아니다.
보통 자기 레벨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시퀀스를 정해놓고 하니까 그냥 맨날 이렇게 시퀀스대로 하다가 이제 몸이 근육이 붙고 맞춰지니까 이 시퀀스가 이제 쉬, 쉬워진 건데, 이제 거기서 이제 내가 안 힘드니까 땀이 안 나는 거죠.
맞춰진 거지.
거기서 더 어려운 운동 이렇게 계속 챌린지를 해나가야 되는데 한 시퀀스에만 좀 초점이 되면 그렇게 안 힘들다라고 좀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 수업이 중요해요.
아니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남성분들은 일 회를 무료 체험하는 걸 어떻게 해?
오퓨로 오십시오. <laughs>
갑자기?
아까워서
<laughs>
<laughs> 이 영상을 보고 왔다 하면 이제 체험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좀 땀을 기깔나게 좀
어.
부원장님이 해드린답니다.
내드리게 할 수 있다. 네.
어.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해드릴게요.
와서 해보시면 근데 좀 어, 이거 운동이 되는구나 해서 어, 결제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혹시 필라테스 할 때 준비물은 따로 있어야 되나요?
마음?
수건.
알아. <laughs> 수건?
수건.
손이나 발에 땀이 많은 분들은 기구를 하다가 좀 미끌리는 경우가 있어, 땀 때문에. 그러면 토삭스 같은 좀 발바닥에 고무가 있는 양말을 신으면 도움이 되는데, 필라테스 자체는 보통 맨발로 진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땀이 많지 않는 이상은 좀 맨발을 좀 추천드리고 있어요.
일단 저희 센터의 기준으로 보면은 움직이기 편한 옷 입고 오시고 양말은 있어도 없어도 오케이거든요. 무조건 뭐 필수 이런 건 없고, 그리고 이제 옷 같은 경우에도 그룹 수업을 들을 때는 옷이 너무 막 헐렁하잖아요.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저 사람이 잘 자세를 잡고 있는지 안 보여요. 그래서 조금 타이트한 옷을 입고 가시면 좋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 일 대일 수업만 하고 있기 때문에 헐렁한 옷을 입더라도 저희가 딱 잡으면서 보기도 하고, 그래서 크게 상관은 없어서 그냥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만 입고 오시라고 하고, 그리고 땀이 되게 많은 분들은 두꺼운 옷만 좀 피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남자들은 보통 여자 선생님이 많으니까 너무 짧은 바지를 입다 보면 안에 속옷이 다 보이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통이 좀 좁거나 너무 짧지 않거나 안에 이너가 있는 그런 바지들은 좀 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보여요, 맞아. 답변이 다 되셨을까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저희가 큐앤에이를 해봤는데요. 이 외에도 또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 탄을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